이제 또 마무리할게요. 요거 해갖고 신의 지도 계속 달립니다. 신의 지도 이 부. 자, 첫 번째가 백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백회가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예비 증상 한번 살펴볼게요. 백회가 열려 있는 증상. 그럼 나는 요 예비 증상이 탁 걸리면 나는 그게 포함되는 거예요. 아, 그 전에 일 번 빛, 이거 어, 처음 오신 분들 때문에 이거 한번 다시 서비스 차원에서 요게 에이포 용지 만화게 요렇게 반짝거립니다. 요 반짝거릴 때 분산형이 있어요. 분산형. 이것이 요거는 없어요. 테두리는 요만한 크기일 거라고. 요렇게 아지랑이처럼 비치는 사람, 이분이 공부가 엄청 빨라요. 신통인자가 쫙 깔려 있어요. 짙게. 두 번째 전율입니다. 이 전율 체계는 세 가지 텍스트를 포함한다고. 한 패키지로 봅니다. 요렇게 앉아 있으면 왼쪽으로 흐르든 오른쪽으로든 같이 흐르든 이걸 한 패키지 전율로 봅니다. 둘, 두 번째는 귀 옆까지 흐르는 걸 봅니다. 세 번째는 옆구리까지 흐릅니다. 어통존자는 옆구리까지 흐르는 자만 가능하다고. 근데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들의 부족하고 모자란 상념체가 망념된 욕심과 아상이 옆구리까지 흐르면 어통입니다. 이러면 옆까지 흐르는 걸 자꾸 땡겨요. 이렇게 한다니까. 지금 싹 웃은 사람은 <laughs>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요게 땡깁니다. 막 요 개구리 껍질 벗기듯이 딱 잡고 기도합니다. 내려가라 <laughs> 내려가라 이런다니까. 어통 버전으로. 이래서 망조가 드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있고 전율이 있으면 요걸 패키지 하나로 보고, 두 번째는 귀 밑까지. 요거는 귀 밑까지 내려가는 건 잘 체크해야 돼요. 여러분 지맥이 따집니다. 숫자가 스크린에 자동으로 떠요. 이 스크린은 여러분 무의식 체계에서 신경세포망이 자동으로 선물해주는 하나의 체계가 스크린 체계입니다. 이거는 옛날에 현자들이 다 알았어요. 저 히말라야 성자들하고 영적 구루들이 다 하고 있어요. 초인들이. 실제로도 그 잠재의식을 건드리면 자동으로 스크린은 회복이 되게 돼 있다고. 그런데 무의식은 여러분 의지와 상관없이 증상으로 드러납니다. 증상. 증상으로 드러나는 가장 현대판 질병, 심인성 질환이 공황장애예요. 우울증 이런 것이 전부 다 심인성 질환의 한 측면이에요. 그래서 티비에 백분의 일에 천분의 일의 유사 증상만 눈으로 찍어버리면 시신경으로 사진 탁 찍어가 복사를 딱 해보면 그 유사 증상에 갇혀버리는 거예요. 뇌가 이미 알고 이렇게 결과를 드러내버려요. 증상으로.
그래서 요 증상 살피기 전에 전율의 체계, 그 다음에 하품입니다. 이 하품은 신통의 전매 특허예요. 한참 상대방하고 얘기하는데 하품을 참지를 못해요. 이마트 같은데 롯데마트에 카트기를 끌고 하는데 하품을 미친 사람처럼 해대요. 이게 왜 그러냐면 사람이 많은 대중들이 있는 곳에 가면 갈수록 심해집니다. 왜요? 여러분들의 신의 문은 열려있고 혈이 열려있고 문은, 대문은, 쪽문은, 작은 문이 열려있는데 몸의 인체에 열려있는데 뭇사람들의 세파에 세상의 파동이 섞여서 밀고 들어오는 거예요. 파도처럼. 그러니까 거기에 밀려서 들어오니까 뇌의 압력을 떨어뜨려야 돼요. 온도를 급하게 떨어뜨려야 되는데 채 못 떨어뜨려서 하품을 하는 겁니다. 이게 이해가 돼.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뇌신경지도, 커넥톰 프로젝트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회 증상 살펴보기 전에 하품, 그 다음에 진동, 여기 네 번째 버전이에요. 이 진동은 선도 수련에 뿌리 박고 있는 사람은 무조건 진동을 하게 돼 있습니다. 흔들림으로. 그래서 제가 지금도 하도 많이 보여줘서 그 black and white 도형을 안 보여주는데, 빙의 환자들은 도형만 보고 있으면 빨간 꽃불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일, 이 센티미터가 뱀 혓바닥처럼 튀어요. 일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그 빨간 꽃불이 도형만 보고 있으면 이게 빙의입니다. 그런데 보고 있으면 이 도형이 사라지는 거, 이걸 삼매라고 그래요. 근데 이 도형을 보고 사라질 때 진동이 일어납니다. 바깥으로. 이걸 외진동, 안으로 일어나요. 오장육부가 흔들리고 뇌가 흔들리면 이거를 향을 동반한 감각의 극대화라 그래요. 약손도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손끝에서 일어나는 게 약손이고, 조금 전에 말했죠. 꼬리뼈하고 옆구리에서 진동 체계를 감아주는 거 전체를 몸. 이게 약손의 버전 진화형 어통이고 그래요. 요건 조금 헷갈릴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요거, 요거 보고 있으면 선도는 도형이 몇 번 사라짐과 동시에 진동이 찾아옵니다. 영성은 이거 보고 울어요. 울컥하고 울어 제낍니다. 몇 시간을 엉엉 울기 시작합니다. 도법 코드는 자기도 모르게 감각이 극대화돼서 신성이 깨끗해져요. 신의 성질이 투명하고 청정해서 시를 막 적어댑니다. 실제로 여러분 선배들이 하루에 노트 한 권을 써제낀 사례가 있어요. 선배들이 방에서 무문관하고 할 때, 이 공부할 때 시를 노트를 한 권 적고 두 권 적고 퇴소할 때 가져간 선배들이 있습니다. 서, 도법 코드는. 근데 무가 코드는 이걸 보면 음률과 가락으로 터져 나옵니다. 음률과 가락으로. 그게 리듬이 있어요. 박자가. 그래서 흔들흔들 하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그리고 이제 문이 열려있는 증상 백 회부터 찾아가 볼게요. 빠른 속도로. 요게 빨래줄처럼 기운줄이 대롱대롱 매달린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 굵기는 여러분이 알아요. 그 굵기는 초미립자로 낚싯줄부터 시작해서 볼펜 굵기, 그리고 요 보드마크 굵기, 요게 다예요. 더 이상의 의식 확장은 특별 수련 아니면 못 넘어가요. 요까지가 룩수의 진화 끝입니다. 마치 줄을 매달은 느낌이 있고, 두 번째는 벌레가 막 스멀스멀 기가는 그런 모세혈관의 확장 때문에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럴 경우엔 백회 문이 열리기 위한, 열리기 전에 하나의 전조 증상이라고. 이런 경우엔 특히 더 조심해야 되는데 강력한 두통을 동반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이게 압력의 차이 때문에 그래요. 혈이 열리기 시작하면 백회, 그때부터 몸에는 크고 작은 변화가 이루어지기 시작하는데 몸을 매개체로 급속도로 변화에 놓입니다. 환골탈태가 서서히 그때 두 번, 그 습성 중에 하나가 빛의 체계가 있고 이거. 그리고 오늘 처음 참가한 사람은 이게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이런, 이런 단어가 이 감각의 극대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백회 쪽으로 두 가지 다 환골탈태의 극치입니다. 제가 말하는 환골탈태는 금강불석이 되는, 금강괴가 되는, 금강체가 되는, 즉 죽어도 죽음이 없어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몸은 조건이 되면 소멸돼 죽습니다. 근데 영원히 삽니다. 의식이 부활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게 살아서 죽는 신선도예요. 현대판. 그게 완전한 생이라고. 그래서 영생천극락이라고 그래요. 몸은 죽습니다. 그거는 몸이 산다는 건 거짓말이에요. 몸은 조건이 되면 멸해요. 근데 의식은 진화해서 영원히 살아요. 진짜 수만 년을 살 수도 있어요. 두 가지 다 환골탈태의 극치라면 하나는 빛이고 하나는 감각의 극대화입니다. 따라서 빛과 향은 현대판, 현대판 신선도의 핵심 키워드이자 조화의 끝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코끝에서 감각의 끝은 손끝이 있고 코끝이 있어요. 자, 요거 기 공부하는 사람하고 호흡 공부하는 사람은 앉아서 좌식을 하거나 좌선을 하면 손끝으로 기운이 찌릿찌릿하면서 기운이 꽉 참을 느낍니다. 이게 손끝의 감각의 극대화예요. 근데 이 손끝에 물방울이 뚝뚝뚝뚝 떨어지는 이 느낌의 전율을 감지하는 사람이 우리 문중에서 약손의 자격이 있어요. 근데 그 감각이 계속해서 증폭되어 키워야 된다고. 요까지 해볼게요. 요렇게 하고 향 얘기는 나중에 할게요. 시간 관계상. 그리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신의 기운으로 통째로 바꾸어 버리는 거. 이게 신의 환골탈태 버전이에요. 그리고 뼈와 살, 그리고 피, 근육과 오장의 기능같이 전부 신의 입자로 바꾸어 버리는 거. 이게 진짜 환골탈태예요. 그래서 좀 전에 말했듯이 신과 영이, 영이 만나는 자리, 신령스러운 자리, 이게 신통의 텍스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뇌와 여러분 가슴이 만나는 거예요. 영이. 이게 진짜 신통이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가슴은 혼집이에요. 혼, 감성이니까. 요거는 여러분 이성이 아니에요. 머리꼴에는 신의 성질, 신성입니다. 요것이 만나는 거, 이게 신통이라. 그때는 강력한 흔들림이 있다고. 훑고 지나갑니다. 천지 기운이. 강력한 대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흔들림이 있어요. 그리고 강력한 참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왈칵하고 울어버려요. 전율의 체계는 정말로 드라마틱합니다. 그리고 전율의 체계가 쭈삐쭈삐 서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꼬리뼈에서 전율을 느끼는 체계가 있습니다. 추가 설명인데 이렇게 앉아 있으면 꼬리뼈에서 등동맥을 타고 가면 인당하고 관련이 있어요. 등에서 올라가는 전율이 있다고. 그거는 인당하고 다 있는 거, 꼬리뼈가. 이거는 완벽한 어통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율 하나를 공부해도 적어가면서 기록해가면서 오늘은 꼬리뼈에서 전율이 타고 등 쪽으로 올라가더라. 오늘은 단전 아래쪽으로, 아랫배 쪽으로, 허벅지 쪽으로 내려가더라. 허리 쪽으로. 요런 전율의 체계를 자꾸 체크해봐요. 전율도 일종의 자기장의 흐름입니다. 이 자기장은 지구의 자기장이 있고 우주의 자기장이 있어요. 이거는 완전히 신통의 개념이 다릅니다. 신통, 지구의 자기장은 여러분들이 머리 쪽으로 빛이 확 들어올 때, 내일 무문관 들어가시죠. 이 신통 얘기하면 안 되는데. 무문관 들어가면 빛이 어디 오노? 빛이 들어올 때 지구의 자기장은 백색 광자라고 뽀얘요. 하얀색이라고. 훅 들어올 때. 그런데 푸른색의 청색 광자가 들어오는 건 우주의 자기장이라고. 그래서 전혀 개념이 달라요. 신통의 체계는. 좀 전에 말한 그 전율의 체계, 전체 몸으로 흐르는 것까지 하나의 패키지고, 몸, 그 다음에 머리끝 백회에서 시작된 전율이 귀 아래에서 끝나는 거. 슥, 여러분 파마할 때 여자분들 중화제 뿌리는 느낌, 시원하게 귀 밑에서 끝난다고. 귀 중앙에서 그 느낌, 마지막으로 전율이 흘러서 옆구리까지 흐르는 느낌, 그게 세 번째예요. 첫 번째 버전은 첫 번째 거 왼쪽으로 흐르든 오른쪽으로 흐르든 전체가 흐르든 패키지 하나로, 그건 여러분 코드를 알 수 있어요. 어디로 흐르는지 방향에 따라. 두 번째는 지맥 귀는, 세 번째는 옆구리까지 꼬리뼈로 흐르는 건 여러분 어통의 체계까지 알 수 있다고. 신이통인지 기이통인지 영이통인지 여러분 체계를 알 수 있다고. 근데 마지막으로 꼬리뼈 앞에 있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인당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눈동자 혀를 풀어서 스크린의 바로미터인 인당을 열기를 바래요. 근데 재밌는 게 신의 조화는 너무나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들의 뇌에다가 아주 멋진 프로그램을 하나 만들어 놓았어요. 완벽하게 팩트로. 그게 바로 뇌신경 지도인 좀 전에 말한 커넥톰이에요. 이거를 제가 십 년도 더 전에 이 원고를 써놓은 건 아니고, 커넥톰은 우주 자체를 인간의 뇌로 옮겨놓은 신의 안전장치입니다. 그 뇌신경망이, 이게 화음세계에서 말하는 인트라망이고 그물망, 그것을 푸는 열쇠가 바로 빛의 회로인 뇌회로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뇌회로를 왜 못 그리냐면 요 빛의 입자를 못 봤어 그래요. 이 빛의 입자를 보는 사람이 뇌회로를 자유자재로 그려요. 여러분 코드에 입자가 있다니까, 모양이. 제가 독대하러 오면 뇌회로 그림 보여줄 수 있어요. 여러분 선배 거. 그거는 기밀사항이라 잘 안 보여주거든. 여러분 할머니도 있고 뇌회로 그린 거. 그냥 인류 화가 저리 가라예요. 보면. 그거를 그린다니까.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쉽고 편하게 그리고 부드럽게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면 돼. 예를 들어 내일 무문관 공부하러 오셨으면 무문관에 있는 그대로 들어가서 그 팩트에 놓여보는 거. 이게 공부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들어가 볼게요. 먼저 인당이 열리는 예비 증상이 있어요. 첫째, 인당에 돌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떡판이 붙은 것처럼, 구슬이 들러붙은 것처럼 안이 묵직한 게 느껴져요. 여러분들이 꿀밤을 한 대 맞은 그 느낌을 약간 대비하시면 돼요. 딱밤 같은. 이런 경우는 두통에 자주 시달립니다. 또 특징이 있어. 이 두통이 신의 입자로 의해서, 신의 문으로 의해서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에어컨 바람을 잘 못 쐬요. 찬 거를 먹거나 마시거나 찬물을 에어컨에 노출되면 잦은 두통에 노출되는 거. 이게 온도 차이 때문에 그런데 이게 신의 문이 열려 있어서 그래요. 요거를 조금 이해해 주셔야 됩니다. 깊이 들어가면 찬 거 있죠, 찬 거. 냉기 알러지가 있어요. 이거는 증후군이고 진짜 질환으로 갖다 붙여도 되는 증후군이고, 찬 게 차에서 내리기만 하면 괜찮아지는 거예요. 에어컨이 노출되니까.
다시 타서 자동으로 에어컨 요즘 설정해 놓으면 찬데 노출되면 머리 두통에 쉽게 엉키는 거. 이게 신의 입자 때문에 그래요. 신에 노출이 돼서 찬물을 싫어하고 찬 얼음을 싫어하고 아이스크림 자체를 먹으면 힘들어지는 거예요. 요거 좀 끼워 맞추지는 말고 맞춰보십시오. 뇌의 온도 차이로 인해 진화적인 두통의 차이라고. 개의치 말고 그 느낌을 조용히 지켜보고. 인당만큼 드라마틱한 체험이 없어요. 그 뇌가 진화를 할 땐 스스로 뇌압을 떨어뜨립니다. 순리적으로. 전체적인 뇌의 온도를 낮춰주는 것이 너무나 좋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에 이렇게 허공을 그려놓고 우주 자체를, 그래서 이 전체 텅 비어 있는 걸 이걸 음으로 보라고 한 거예요. 신의 개념으로. 그래서 우리가 귀신 얘기할 때 양기다 음기다 뭐라고 해요? 음기. 음기는 어둠이고 밤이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무거운 거는 여러분들이 음의 개념으로 정리하라고. 그래서 구신들이 업장이 얼마나 무겁고 두텁겠어요. 가벼우면 전부 해탈하는데 업이 무거우니까 음기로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압을 떨어뜨릴 때는 가장 음적인 사이클이 좋다고. 그때 뜨거운 게 음입니까? 찬 게 음이에요. 찬 게 음이라니까. 그래서 혈은 열려 있어서 음적인 사이클을 당길 때 찬 거를 보태버리니까 차고 차니까 습해지는 거예요. 그럼 곰팡이 피잖아. 그래서 신의 입자는 찬 거를 거부합니다. 왜요? 음을 떨어뜨리고 떨어뜨리면 극과 극이 만난다니까. 그래서 양을 끌어당겨 버려요. 불의 기운을. 이거를 사대 천문 중에 불의 왕이라고 그래요. 불의 천왕. 요건 조금 앞서가는 얘기입니다. 그래, 그럴 땐 내가 급속도로 진화하는 건데 그 증거인이 최대한 그 느낌을 존중해 주라고. 두 번째는 인당이 약간 묵직한 겁니다. 그러고 약간 돌이 들어가 있는 거 딱밥 맞은 같은 그 느낌이고, 두 번째는 인당이 찢어질 듯한 느낌이 동반되는 거. 이게 혈이 열려 있다고. 이 사람은 내가 손대면 톡하고 가르쳐 줘야 되는데 보편타당한 기준치가 있어서 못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입도하고 입문하라고. 그건 여러분들 선택권이에요. 제가 따라다니면서 입도하세요, 입문하세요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용기가 있다면 해서 꼭지를 따야 된다. 인당이 찢어질 듯 아픈 경우는 이때는 여러분들이 녹내장이나 백내장 증상처럼 갑자기 시야가 살짝 기포, 거품 포자에 뿌옇게 되면서 약간의 어지럼증을 느낍니다. 그 어지럼증은 심한 경우에는 아스팔트가 울렁거릴 때도 있어요.
여러분이 체험이 없으면 이건 이해만 할 뿐입니다. 그리고 얼굴에는 예리한 바늘 같은 걸로 요 얼굴, 얼굴이 요래 있습니다. 요렇게 눈, 귀, 입 있으면 요게 연지곤지죠, 그죠? 눈 밑에가. 여기를 예리한 바늘 같은 거로 확 일자로 쑤시는 느낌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귀 밑으로 요렇게, 그 다음에 뒤로, 앞에만 설명할게요. 연지곤지 자리, 귀 밑으로 자리, 얼굴 옆으로, 측면으로. 이게 여러분들은 시신경을 개벽시켜서 보는 뇌는 후두엽입니다. 뒷골. 듣는 뇌는 옆골이에요. 측, 측, 측두엽. 그래서 여러분 하늘의 음성, 천이통이 열리기 전에는 여기를 찢어지듯이 바늘로 쑤시고 훑고 내려온다고. 아이고 복잡하다 참말로. 한참 달리다 보면 뭐 좀 약간 업될 때도 있는데, 그리고 마지막이 요 통증이 실제로 있어 있은 사람도 있습니다. 제가 독대한 사례도 있고 있는데, 마지막으로 귀에서 혹은 이마에서 책을 찢는 듯한 소리가 들려요. 찌지지지지지직 하고 퍽퍽 전기 스파크 나는 것 같은 누전 퍽퍽퍽 이런 거. 그러다가 예외인데 준비된 용어는 대폭발이 일어납니다. 이마에서 진짜로 프로판가스가 터지는 듯한 어마어마한 대폭발음을 들어요. 우리 문중에 딱 둘이 있었습니다. 둘 다 여자입니다. 요거 요 텍스트라니까 정말로 남자들은 열려도 열어주면 안 돼. 여자들이 유리하고 여자들이 잘하더라고. 두 분이 딱 있었는데 이마에 요 월지 저 친구 실제로 다 던져버립니다. 월지가 팔을 찍어 누르는데 너무 강력하게 에너지가 치고 들어오니까 찍어 눌러놔라. 십오 분 안 갈 거다 하고 내가 내려가라 했어요. 월지를 집어 던져서 휙 던져버립니다. 눕힌 상태에서 휙 던져버립니다. 너희서 찍어 누르면. 그 정도로 어마어마한 신의 에너지가 밀고 들어옵니다. 뇌가 증폭돼 폭발을 할 때. 이 폭발을 하는 사람은 신인류 개혁가의 등록 자격이 주어집니다. 하늘에서. 그때 하늘이라니까 위에 이런 개념으로 정리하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인당이 빛에 들락거리는 체계가 있는데 요거는 제가 남겨놓을게요. 내일 새벽용으로. 새벽에 저 이제 부르지 마십시오. 잠도 제대로 못 자는데.
그리고 유튜브 시청자분들하고 여러분들도 부탁인데 다이어트 하지 마십시오. 하, 육 킬로그램 정도 빼봤는데 안 하는 게 좋-, 국력은 체력입니다. 절대로 다이어트 하지 마십시오. 제가 해보니까 옛날에 어떻게 단식하고 다 버텼는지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 체력은 국력입니다. 절대로 단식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정리하고 여러분 입도 입문 기막 절대로 후회할 일 없습니다. 용기를 내서 저 거대한 미래 시장 지구 땅덩어리에 여러분 청춘과 또 여러분 삶 라이프 그 스타일을 대비해서 사랑방 강요한 적 없습니다. 하지도 않을 거예요. 하기 싫은 사람 안 해도 되고 할 사람만 달라들어라 이거예요. 그래서 같이 지구를 경영하는데 한번 정말로 밤이 새도록 정말 논쟁도 해보고 지구 개벽에 한번 일조도 해보자는 거예요. 못하면 비겁자들입니다. 그러니 절대로 비겁함하고 타협하지 마시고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도전하실 분 하시고 여러분 집에 갈 사람 가고 여기 남을 사람 남아서 하시고 입도할 사람하고 입문 가지는 마십시오. 추석인데 윷노래도 또 한 판 하고 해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갈무리 할게요. 고맙습니다.